이번엔 요즘 SNS에서 많이 등장하고 있는 강원도 평창 대관령 IC 벗어나자 보이는 언덕 위 교회가 유명세 타고 있어 찾아봤습니다. 위치는 정말 좋은 곳이 있습니다. 대관령 순환로 중심에 있어 어디에서나 보입니다. 검색해보니 나폴리피자 하면 바로 나오더군요. 오늘 볼 실버벨 교회 본다 차를 언덕 중간쯤 주차하고 아래 둘러봅니다. 저긴 작지만 동물농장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세랑케티란 건물인데 그곳엔 알파카 2마리, 당나귀 2마리, 포니 등 많은 수는 아니지만 동물 있어 아이들 구경하기엔 아주 좋겠습니다. 이 공간은 무료로 볼 수 있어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생긴 지 많이 안 된 곳이라 아직 입소문 타고 있는 모양인데 아이들 있는 집이라면 강원도 쪽 여행 시 이곳 들러 간단한 욕이랑 멋진 건물 그리고 알파카 등도 볼 수 있어 방문해 볼만 합니다. 하얀 건물에 파란 지붕으로 이곳도 산토리니 같은 멋진 건물인데요. 여긴 나폴리 피자집입니다. 여기까지 올라오기 전 대관령 김치찌개집이랑 대관령 토종 한우집을 거쳐오는데 그냥 들어오면서 왼쪽으로 경사로 따라 최대한 올라와 주차하면 둘러보기 편합니다. 주차장은 넓어 이곳 자리 없으면 아래 주차하면 됩니다. 나폴리 피자집 옆길로 언덕 올라갑니다. 이곳 방문 시 검색하면 나폴리 피자 찾으면 된다 말씀드렸죠. 사실 언덕 위 실버벨 교회랑 오를 때 마주치는 기찻길, 올라오는 길에 본 미니 동물농장 등 모두 나폴리 피자집 사장님이 만든 거라 합니다. 사업수단 대단한 분입니다. 이리 소문나면 영업에도 도움되고 이곳이 하나의 관광 명소가 되면 유명세 제대로 탈 게 분명하니 참 대단한 그림으로 이리 만든 게 방문한 제가 볼 땐 모두에게 즐거운 일이라 흐뭇합니다. 전 공짜 관광이라 이리 칭찬 한번 해주고 둘러봅니다. 이곳 찍다 보니 베트남 커피란 글이 보이는데 커피는 베트남 커피를 파는지 아님 커피집 상호가 베트남 커피인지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다 이국적인 느낌의 상호입니다. 먼저 나폴리 피자집 외관이라도 구경하고 넘어갑니다. 피자집 앞 광장도 큰 그림으로 잘 꾸며놓고 바닥이 적벽돌로 되어 있어 마치 동유럽 쪽 골목길 바닥 느낌이 납니다. 이탈리아 차 피아트 같은 자동차도 보이고 스쿠터까지 보이는 게 피자집 소품으로 딱입니다. 로마 휴일에 나오는 스쿠터가 생각날 정도로 이쁜 소품입니다.
저 뒤 교회랑 같이 자동차, 스쿠터 넣어 사진 찍어도 좋겠습니다. 교회에서 아래를 둘러본 전경도 멋집니다. 시원하죠? 기찻길이 위에서 내려다 봐도 보기 좋습니다. 이제 교회 쪽으로 발걸음 옮깁니다. 이곳도 좀 올랐다 기념으로 사진 한 장 남깁니다. 실버벨 교회는 외형은 큰 돌로 지은 집 같아 묵직한 느낌도 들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나라의 교회랑 달리 언덕 위 홀로 지어진 게 아주 이국적입니다. 빨강머리 앤에 나올 법한 교회 같지 않습니까? 푸른 언덕 위에 자그마한 교회가 마치 그림 속 풍경 같습니다. 이 실버벨 교회는 24시간 개방한다는데 밤 풍경이나 겨울 눈 오고 난 뒤 풍경이 아주 멋지다 합니다. 입구 앞에 이리 건립 배경을 대강 알 수 있는 비석이 보입니다. 이 실버벨 교회는 이곳 지으신 분의 부모님이 이곳에 교회가 서길 희망하셨다고 해 이리 부모님의 소망과 이곳에서 많은 분이 행복 느끼길 희망하며 지었다 합니다. 교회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교회 안의 모습입니다. 차분하게 앉아서 기도하기에도 좋을 장소입니다. 성경도 보이는 것이 여기서 주일에는 예배를 보나 하는 생각도 잠시 들었습니다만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이곳이 진짜 성전이든 아니든 간에 어디에서건 잠시 눈을 감고 묵상하면 마음 편안해질 것입니다. 교회 안은 실제 예배 보는 교회는 아닌 듯 모든 것은 갖추어져 있으나 헌금함도 보이지 않고 무엇보다 목회자나 성도도 없는 그냥 일반인들에게 포토존으로 연출된 교회 같습니다. 그러니 결혼하실 분은 이 장소 빌려준다는 이야기를 언뜻 들었던가 아까 글이 적힌 표지판을 본 듯 합니다. 교회 가운데에는 장작 난로가 있어 이곳이 대관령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운치가 한층 더 났습니다. 벌써 이곳은 SNS에 눈 배경 사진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시간이 허락하면 해질 무렵이나 밤에 오면 아주 멋지다던데 혹 여길 저녁에 오시는 분은 노을 배경으로 한번 찍어보시길 권해봅니다. 여행객 위한 것인지 입구에 성경도 준비해두고 아담한 유럽풍 교회 느낌이 많이 나는 이곳 실버벨 교회는 겨울 눈 오는 날 많이 찍어 올리지만 이리 더운 여름에도 초원이 멋진 교회 모습이라 여러분도 강원도 여행 시엔 한번 들러 멋진 사진 남기기를 희망하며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